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무엘상 파노라마 8장입니다. 하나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한 이스라엘. 사무엘의 노년기의 사역입니다. 사무엘은 이미 늙었고 사사로 세움받은 아들들은 아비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를 따라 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모여서 사무엘에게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고 5절 왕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고 7절 말씀하십니다. 본문에는 왕이라는 말이 모두 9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므로 8장의 주제는 하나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한 이스라엘이 됩니다. 그렇다면 왕을 구한 동기가 무엇이며 왕을 구한 것이 어찌하여 큰 죄가 되었을까요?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둘째 단원 11절에서 18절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 셋째 단원 19절에서 22절 아니로소이다 왕을 주소서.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니 4절 5절. 본장은 구속사에 있어서 한 획을 긋는 장입니다. 이제까지 신정체제로 내려오다가 왕정으로 전환이 되는 분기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심각한 오류가 발생한 것입니다. 장로들이 왕을 요구한 것은 일견 일리가 있고 타당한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로 밝히 알게 하시리라 고 말씀합니다. 12장 17절. 그렇다면 왕을 구한 것이 어찌하여 큰 죄악이었을까요? <clears throat> 그들의 결정적인 잘못은 우리도 열방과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에 있었던 것입니다. 20절, 5절. 그들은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정치적인 왕을 구했던 것입니다. 인간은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자기 중심적입니다. 이 점은 주님 당시의 종교자들이 범한 잘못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으나 정치적인 메시아를 바람으로 그리스도를 배척했던 것입니다. 구속사의 맥락에서 성경을 관찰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왕을 준비하고 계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10절에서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는 말씀은 왕을 세워주실 것에 대한 명백한 계시인 것입니다. 왕을 주시되 유다 지파를 통하여 주시고 계승되어 나갈 것을 말씀합니다. 사무엘 앞에 있는 룻기가 어떻게 끝을 맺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합니다. 룻기서 4장 22절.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새의 장자는 <clears throat> 엘리압이요, 다윗은 막내임에도 이를 뛰어넘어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하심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예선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그렇다면 이러한 물음이 가능하게 됩니다. 장로들이 왕을 구했을 때 오냐 내가 예선에 놓은 왕을 주리라 하시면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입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1. 하나님께서 왕을 예비해 놓으신 의도와 저들이 왕을 요구하는 의도가 상반되기 때문입니다. 만일 저들의 요구에 응하여 예비해 놓으신 왕을 주셨다면 메시아 왕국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정치적인 왕국으로 곡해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2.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9절. 그러나 그들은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에 예레미야애가 3장 26절 거하지 못하고 앞서 나갔던 것입니다. 3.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려는 나라와 왕은 메시아 왕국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는 아무나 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으로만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저들은 왕을 요구함으로 하나님의 주권보다 앞서려 했습니다. 4. 그들은 우리도 열방과 같이 하고 세속적인 왕을 요구함으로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메시아 왕국을 거부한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7절. 백성들이 왕을 구한 것이 7장 13절에서 17절에서 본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다스리심으로 1. 블레셋을 막으시고 2. 실지를 회복케 하시고, 실지라는 것은 잃어버린 땅입니다. 3. 평화를 주셨다는 형통할 때 나옴으로 충격을 줍니다. 지금까지 사무엘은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사사로서 헌신적으로 그들을 섬겼습니다. 그런 사무엘이 비록 늙었다 하여도 아직 건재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그랬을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이는 사무엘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이제까지 그들에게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인간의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시편 74편 12절 13절.
이는 출애굽 당시 홍해를 건널 때 진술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당시에 비로소 왕이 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그들을 애굽에서 구속하여 내신 출애굽 당시부터 그들의 왕이셨습니다. 나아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시편 100편 3절. 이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부터 우리의 왕이셨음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심이 분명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그들의 인도자가 되시고 공급자가 되셨으며 치료자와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배은망덕한 인간들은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속사의 맥락에서 볼 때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한 죄는 원론적인 죄였던 것입니다. 이는 사무엘 때가 처음도 마지막도 아니었습니다. 1. 인류의 시조는 하나님이 왕 되심을 거부하고 자신이 왕이 되려고 금단의 열매를 범했습니다. 2. 그 후손들은 애굽 바로의 종에서 해방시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금송아지를 왕으로 섬겼습니다. 3. 그 자손들은 출애굽 이후 지금까지 다스려 주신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고 5절 세속적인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4. 왕 되심을 거부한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는 12장 17절 이 악의 뿌리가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셨을 때 다시 거부하는 것으로 나타난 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의 왕 되심을 거부하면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요한복음 19장 15절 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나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하고 누가복음 19장 27절 그 죄가 큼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한 것은 이때가 처음도 마지막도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유념해야 할 점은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한 자들이란 불신자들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성경은 불신자들은 논외로 접어두고 있습니다. 예, 말조차 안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문 밖에 내어 쫓은 자들이 라오디게아 교회였듯이 계시록 3장 20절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면서 정작 왕 되심을 거부한 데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왕노릇은 자신이 하면서 하나님을 종으로 부리듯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점이기도에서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주님이시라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고 기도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마옵시고 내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하고 막무가내로 떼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기도이냐. 인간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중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돌려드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의탁하는 일입니다. 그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경외하기를 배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점이요 또한 어려운 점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는 큰 죄를 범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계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하십니다. 9절. 그들의 말을 들으라 하십니다. 여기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셨다 하여도 예비해 놓으신 왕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열방과 같은 왕을 주셨을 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요구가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탕자의 요구를 들어준 아버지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엄히 경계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하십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왕의 제도란 열방의 왕의 제도를 가리킵니다. 즉 전제군주 제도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17절 하반절. 너희가 몰라서 열방과 같은 왕을 구하고 있는데 그런 왕을 섬기면 어떻게 되는 줄 아느냐는 뜻입니다. 그 점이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둘째 단원 10절에서 18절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 사무엘이 왕을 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일러 가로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가 이러하니라. 10절 11절 그가 너희 아들들을 취하여 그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11절 본 단원을 살펴보면 취한다는 말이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모두 6번이나 나옵니다. 11절, 13절, 14절, 15절, 16절, 17절. 세속적인 왕의 제도란 한마디로 왕이 백성으로부터 취하는, 즉 수탈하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신정제도는 어떠합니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리니의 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여 인간이 살아갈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베풀을 주시고 그들이 거할 낙원 에덴을 주시고 배신하였음에도 여자의 후손을 주리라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여기서 은사는 이제 공짜로 거저 뜻입니다. 주시는 중 자기 아들까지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것이 신정제도인 것입니다. 왕의 제도의 결론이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 라면 신정제도의 결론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사무엘은 왕의 제도에 관한 경계를 9절 이렇게 끝맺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너희 택한 왕을 인하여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지 아니하시리라. 18절. 그날이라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함으로 강조적입니다. 그날이 언제일까요? 1차적으로는 그날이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 나옵니다. 명심하십시오. 궁극적으로는 그날이란 마지막 날인 것입니다. 셋째 단원 19절에서 22절. 아니로소이다. 왕을 주소서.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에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19절.
그들이 사무엘의 엄한 경계를 듣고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뉘우쳤습니까? 아닙니다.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열방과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고 고집합니다. 19절 20절에 우리라는 말이 몇 번이나 되풀이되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두 절 속에 7번이나 나옵니다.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의 동기는 자기 중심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왕 되심을 버리고 인간의 왕을 구하게 된 것은 하나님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타락했음을 의미합니다. 보이는 왕을 요구한 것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왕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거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로부터 나의 왕이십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하신 왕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왕 되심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리하여 돈이라는 왕을, 축복이라는 왕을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에 대한 시금석은 자신의 신앙이 하나님 중심인가 자기 중심인가를 살피는 일입니다.